음, 모기 어떻게?
그냥 물려야죠.
아, 난 상상했어.
모기가 웬만하면 안 들어.
모기야. 오케이. 후.
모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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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기야.
모기야 모기야.
모기야. 아, 아,
모기야 모기야.
Mosquito.
아, 아,
You are mosquito hunter.
아, 맞아. 다 들어와. 오케이.
자, 들어와 들어와.
어.
갈게. 어.
The boy, the O, D W.
Let's go.
너와 나 연결고리 모기장 따라해봐.
너와 나의 연결고리 모기장.
모기장. 아하. 나는 너를 피하고 싶어서 군용 텐트를 샀지. 호.
텐.
어.
오, 그냥 텐트.
오케이. 군용 텐트는 정말 대단해.
야,
어.
그냥 텐트 대단해.
오케이. 바람이 못 들어오고, 예.
바람도 못 들어와.
어, 바람이 못 들어와.
바람이 못 들어와.
어, 바람이 못 들어와.
야, 바람이 못 들어와.
바람이 못 들어와.
바람이 못 들어와.
아하. 무조건 에어컨 켜야 해. 어.
오!
야.
무조건 에어컨 켜야 해. 켜야 해. 어.
켜야 해.
어.
무조건 에어컨을 켜야 해.
맞아. 모기. 너는 이제 여름은 어, 나를 건들 수 없는데 겨울.
오!
아하. 어, 겨울엔 네가 안 나올 거야.
오!
넌 아래 들어가 있을 거니까 여름에는 나 건강히 잘 있을 수 있어. 아.
어!
모기를 피해서. 어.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어, rock and roll rock and roll rock and roll. 너와 나의 연결고리 모기장 이제 되니까 어차피 아. 예. 끝났습니다.
와!
예.
와!